조서에 대검에서는 그 조서를 제가 검토하고 싶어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도 뭐 부, 불허가를 내렸긴 했지만 그 조서의 말미에 마지막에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는가요? 라고 했을 때 제가 자필로 쓴 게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 총장님, 너무 억울합니다. 너무 억울해서 피를 토하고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. 누가 이 사건에서 잘못했는지 낱낱이 밝혀주십시오 라고 자필 진술서를 오월 팔일 날 적었는데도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것으로 알, 물론 대검 감찰도 관봉권 사건 등등으로 바빴겠죠. 인, 그다음에 고검검사급 인사 뭐 등등으로 바빴겠지만은 그게 참 이 개인이 조직을 상대로 그 이의 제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그 서러움과 외로움을 많이 느꼈습니다.